요 하단 부분에 여기 나와 있는데 요 밴쿠버 다운타운 중심가에 저희 Canadian College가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일단은 건물 모습 보여드리기 전에 이 씨씨엘 어학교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처음 개교를 해서 운영되고 있는 이 씨씨엘 어학교의 경우 밴쿠버 다운타운 제일 중심가에 위치해 있다고 보실 수 있고요. 특이한 점으로 이 다운, 그 학교로부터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저희 학교에서 직접 운영하는 기숙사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안에서 학생들이 살고 있다는 게 특징이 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그 건물 내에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있어서 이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스태프분들은 다 백 퍼센트 저희 학생으로 구성이 돼 있다는 게 특징이 되십니다. 또한 이 건물 내에 사설어학교인 이 씨씨엘 어학원뿐만 아니라 이 년제 사립대학교도 함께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씨씨엘 어학교와 Canadian College 이렇게 두 학교가 이 건물 내에서 운영이 되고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실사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희 씨씨이엘 어학교의 이제 입구 쪽으로 보시면 되세요. 여기 보시면 주소가 일공오공 알버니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이제 주소로 보실 수 있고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저희 씨씨이엘 어학교 플러스 Canadian College 이 년제 사립대학 그리고 이 층에 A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요것들을 저희가 다 직접 운영을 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잠깐 학교 건물을 구경하기 전에 동네를 조금 보시면 오른쪽으로 보이시는 요게 이제 호텔이에요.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진 호텔이고 그 밴쿠버 호텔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곳으로 보실 수 있고요. 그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 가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루이비통이나 뭐 티파니라든지 이런 굉장히 명품 매장들이 위치해 있는 그런 그 부티크한 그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편에 대각선으로 보이는 이 건물이 있는데요. 요 하얀색 건물의 십육 층에 밴쿠버 총영사관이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 뭐 여권을 뭐 분실했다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민원 업무가 필요할 때 바로 학교 건너편에서 한 오 분 거리도 안 되는 곳에 밴쿠버 총영사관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저희 학교 투어를 잠깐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입구를 열고 들어가면 일 층에는 별도의 시설이 구비되어 있지 않고요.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음 층으로 이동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학생분들은 이렇게 엘리베이터나 그 계단을 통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지금 보시는 쪽이 이제 이 층의 그 내부를 보시고 계신 거예요. 이 층은 딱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부분에 저희 학교에서 직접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규모가 꽤 커요. 이곳에서 저희 학교 재학생들뿐만 아니라 아까 밖에서 보셨던 이제 현지인들이 와서 직접 그 음식을 먹거나 아니면 커피를 드시거나 아니면 요 뒤쪽으로 보이는 이런 뭐 음주라든지 간단한 스낵 종류를 먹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그 요리, 그러니까 파스타라던가 햄버거라던가 샌드위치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학생분들이 원하시는, 현지인 그 고객들이 원하는 거를 이제 먹을 수 있게끔 저희가 학교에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좀 전에 특징으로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레스토랑을 학교에서 직접 운영을 하면서 여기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다 저희 학교 학생들로 구성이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학생들이 뭐 공부하면서 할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공부를 마치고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인턴십이라던가 아니면은 워킹 홀리데이처럼 일을 할 수 있는 비자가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직접 요리사분이 인터뷰도 하시고 직접 고용을 해서 이 안에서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밴쿠버 캐나다 내에서 이렇게 그 어학교에서 학생분들이 실제 재학생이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끔 제공하는 레스토랑은 유일무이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큰 규모로 운영하는 곳도 저희가 유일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층의 나머지 저쪽에서 보이는 이 부분들이 오른쪽으로 교실이 위치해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의 이 층은 레스토랑과 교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잠깐 보셨는데요. 이 층은 레스토랑과 교실, 그리고 삼 층은 전체 교실로 운영을 해요. 그래서 삼 층의 교실이 열다섯 개가 들어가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좀 전까지 이제 이 층 씨씨엘 어학교의 이 층 내부를 구경을 하셨습니다. 이 층에 보셨던 부분은 이제 레스토랑과 교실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삼 층은 전체 교실 열다섯 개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사 층 구조예요. 사 층을 보시면은 이렇게 바로 사 층 오른쪽에, 어, 저를 비롯한 이제 한 이십 명 스태프들이 일, 일을 하는 이제 사무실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한 명씩 앉아서 학생 한 명씩 상대할 수 있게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사무실이 꽤 넓게 활용되게끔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 이제 이 자리에 앉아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학 공부를 하러 오게 되면은 여기 앉아서 이제 저하고 직접 상담을 한국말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시스템이 운영이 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첫날 오리엔테이션에 오게 되면은 이제 사 층으로 들어와서 여기 인포메이션 데스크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이름을 이야기를 하시면 첫날 오리엔테이션 어디에 참석하면 된다라고 안내를 받으실 수 있는 저희 씨씨엘 어학교의 사무실을 잠깐 보셨습니다. 자, 사 층에 있는 사무실을 지나서 오른쪽으로 쭉 가게 되면 강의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는 거가 이쪽에 오, 오, 사무실이 있었고요. 뒤쪽으로 보면은 이쪽 강의실 일 번 오른쪽으로 강의실이 이렇게 통유리로 해서 오픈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잠깐 보시면 이게 클래스 내부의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요. 보면은 책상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잠깐 여기 사이로 보이는 요 클-, 클래스 구조 자체가 이제, 어, 선생님들이 이제 칠판에 쓰시는 이제 화이트보드가 위치가 돼, 구비가 돼 있고요. 이거 선생님들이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컴퓨터, 그리고 지금 잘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티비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각 교실마다 저희 학교의 시스템은 이렇게 화이트보드, 대형 티비, 그리고 대형 티비와 연결되어 있는 선생님 컴퓨터, 그리고 학생들이 앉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이 교실 세팅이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층과 삼 층, 사 층 이렇게 모두 저희가 전체 건물을 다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잠깐 이제 또 보실 거는 저희 그 오 층 모습이에요. 오 층에 가면은 저희가 짜잔 이런 식으로 gardening, 가든이 돼 있어요. 정원이 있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나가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뭐 흡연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합법적으로 이제 흡연할 수 있는 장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흡연을 하시거나, 이 부분은 이제 서-, 선생님들하고 학생분들이 다 같이 백 퍼센트 언제든지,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되어 있는 공간으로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런 모습들이 이제 밴쿠버 다운타운의 모습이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씨씨엘 학교의 그 건물 내부를 제가 보여드렸고요. 저희 학교에서 직접 운영하는 기숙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자, 기숙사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그 부분도 한번 잠깐 체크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 역시 이제 구글 뷰로 보실 수 있는 건데, 요 오른쪽에 요 건물 있죠? 요게 이제 저희 학교에서 다 운영을 하는 기숙사예요. 보면 일 층부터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 총 사십오 명의 학생이 이 기숙사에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숙사를 이제 그 바깥 화면을 보시면 이게 거리예요. 뭐 스타벅스도 바로 건너편에 보이시고 이쪽 부분에 맥도날드도 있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 커피숍이라던가 아니면은 식당들이 구비해 있는 이런 다운타운 중심가에 저희 학교 기숙사가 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걸어서 쭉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저희 학교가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캐나다에서는 유일하게 그 걸어서 그 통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숙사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기숙사 내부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걸 잠깐 확인을 하고 갈게요. 저희 학교 브로셔의 맨 마지막 페이지에 기숙사 구조가 나와 있어서 그걸 잠깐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셨던 건물, 기숙사 건물이고요. 그 내부를 보면 뭐 침실도 있고 부엌도 있는데 기본적인 구조가 이 이 인실 shared room 해갖고 두 명이 함께 사용하는 이 인실이 있어요. 그리고 혼자 방을 사용할 수 있는 일 인실이 있어서 아, 일 인실에 한 명과 이 인실에 두 명, 총 세 명의 학생이 공동으로 부엌과 욕실을 사용한다. 요 공동생활하는 구조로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거주 타입을 보시면 뭐 일, 이 인실에 총 세 명이 거주를 하고 주방과 화장실을 공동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각 방마다 뭐 침대라든지 침구류, 뭐 베개, 티비, 옷장 이런 것들이 다 구비가 돼 있어서 한국에서 이제 어학연수 온다고 하실 때 별도로 준비해 갖고 오실 게 없어요. 그냥 몸만 오시면 되세요. 옷만 가지고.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도 냉장고라든지 오븐 아니면은 뭐 전기 포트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식기구들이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음식물 이제 식료품을 사다가 음식을 다 해 먹으시면 돼요. 여기서 직접. 그때 이제 음식 해 먹고 이럴 때 혼자 해 먹는 경우도 있지만 같이 룸메이트를 하고 있는 다른 나라 이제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밥도 해 먹고 이런 구조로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욕실을 또 공동으로 사용을 하시는데 그 세탁 같은 경우는 어, 저희 지하층에 그 세탁기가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동전을 넣고 세탁을 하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 기숙사 특징은 일단은 걸어서 그 왔다 갔다 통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교통비가 매우 절감이 된다는 게 하나의 특징이 되실 수 있어요. 밴쿠버 같은 경우는 그 한 달에 이제 버스비나 이제 지하철 이런 걸 탈 수 있는 게 한 달 그 먼슬리 패스를 구매를 하면은 뭐 횟수에 상관없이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가장 가까운 곳을 간다 했을 때 이제 one zone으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가장 저렴한 게 한 달에 백 불이 넘어요. 그런데 이 기숙사에 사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별도의 통학을 하기 위해서 버스나 지하철을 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교통비가 한 달에 약 백 불 정도 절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룸메이트, 요 방에 세 명의 학생들이 다 다른 나라 국적으로 배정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가시게 되면은 뭐 스페인, 뭐 아니면 독일, 이탈리아, 일본, 남미 여러, 여러 나라 사람들하고 다양하게 섞여서 생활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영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죠. 뭐, 뭐 일본 학생하고 룸메이트 한다고 해서 뭐 일본어로 뭐 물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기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그 영어를 의사소통으로 하면서 영어 실력이, 그러니까 영어 말하기 실력이라던가 이제 듣기 실력이 굉장히 빨리 향상되길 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적절한 숙박으로 해서 저희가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시듯이 시설적으로 굉장히 요 건물 전체를 사용을 하고 있으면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 현대적인 시설로 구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교실마다 대형 티비와 선생님 컴퓨터, 화이트보드가 구비되어 있고요. 학생분들은 필수적으로 개인 노트북을 지참해서 등하교를 하셔야 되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다음번에 바로 바-, 말씀을, 왜 이렇게 노트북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층에 교실과 레스토랑 보셨고요. 삼 층에 교실, 그리고 사 층에 교실과 사무실, 오 층에 알앤디 센터가 별도로 운영이 되고 선생님과 학생들을 위한 휴게 공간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이제 학교에서 운영한 자체 기숙사에서 이제 거주할 수 있다는 거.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기숙사이기 때문에 그 부모님들이 굉장히 안심하고 보낼 수 있는 그런 학교, 어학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기숙사 내에 저희 학교 직원이 또 상주해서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뭐 불편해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언제든지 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고요. 이 층에 있는 레스토랑 같은 경우도 캐나다에서 유일하게 이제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어, 학교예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을 위한 고용 창출의 효과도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씨씨엘 어학교만의 가장 큰 특징으로 보셨던 학교 시설적인 부분, 굉장히 좋은 시설과 다양한 그런 기숙사라던가 그 레스토랑 운영하고 있다는 거가 저희 학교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